자동차의 바다 세계를 품다. 이천십사 부산국제모터쇼.
안녕하세요. 아, 저는 포드 링컨의 홍보를 맡고 있는 노선입니다. 저희 포드 링컨 부스를 찾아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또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취재로 바쁘시죠? 어, 그래서 저희가 작은 선물로 떠오르는 저희 팝 피아니스트 신지호 씨의 어, 연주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혹시 즐거우셨나요? 네. 자, 오늘 이천십사 년 부산 모터쇼 저희 포드는 우리나라 소비자들을 위한, 어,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 자동차 메카인 부산에서 기자님들을 모시고 포드 링컨의 다양한 소식들을 또 전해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행사는 정재희 대표이사의 인사말과 전시 모델 소개, 신차 소개, 그리고 포토세션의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포드 링컨의 신차 및, 어, 사업 전략에 대한 또 많은 정보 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오늘 행사 첫 순서로 저희 포드 코리아의 정재희 대표이사를, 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저희 포드 어, 링컨관을 찾아주신 우리 기자님 여러분께 아, 먼저 감사의 아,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 년 만에 다시 찾은 아, 부산인데요. 오늘 이렇게 기자님들을 뵈니까 아, 반갑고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는 이 년 전 이 자리에서 어, 저희 어, 포드의 변화와 발전에 대해 많은 격려와 기대를 어, 해주십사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 이후 오늘까지 어, 저희는 획기적인 디자인, 우수한 연비, 어, 보다 편리하고 안전한 첨단 기능을 갖춘 모델들을 국내에 출시했고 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네트워크의 확대, 어, 최고 수준의 서비스, 그리고 차별화된 마케팅 활동 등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어, 왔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어, 노력과 투자에 대한 시장의 호응도 무척 뜨거웠는데요. 어, 작년 포드는 어, 전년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어, 성장을 하게 됐고, 그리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수입차의 브랜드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고의 제품, 그리고 저희의 진심이 어, 소비자들에게 잘 전달된 어, 덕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 가교 역할을 우리 톡톡하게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립니다.
딜러 네트워크 등 인프라 투자 역시 쉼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오월 현재 저희는 총 전시장 스물아홉 개, 아, 서비스 센터 스물일곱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누적 판매고 대비 수입차 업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올해 안에 어, 전시장 세 곳을 더 추가로 늘리고 기존 시설도 업그레이드하여 더 높은 고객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이제 어, 기자님들께서도 어, 친숙하게 아마 들리실 텐데요. 어, 저희 포드는 지속적으로 Power of Choice, 즉 고객의 선택권 확대를 말씀드려 왔습니다. 자동차의 구입에 있어서 어, 디자인, 파워, 성능을 넘어 연비와 친환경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고 있는 어, 시대입니다. 특히 포드의 심장이자 더 적은 연료로 더 높은 파워와 최상의 드라이빙을 가능케 하는 에코부스트 엔진은 이제 고성능 downsizing의 엔진을 상징하는 대명사가 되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와 토러스가 그 성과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포드의 대표 에스유브이인 익스플로러는 칠 인승 대형 에스유브이로서는 이례적으로 일 분기에 수입차 판매고 탑 텐에 올라 있습니다. 소위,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가성비 좋은 차 리스트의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익스플로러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대형 에스유브이의 강자의 위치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게다가 익스플로러는 최근에 아웃도어, 오토캠핑 트렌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차로서 정말 인기가 뜨거운데요. 이번 모터쇼에서도 그런 분위기를 한껏 살려 익스플로러 캠핑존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기자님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찾아봐 주시고 즐겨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포드의 간판 베스트셀러 대형 세단 토러스의 인기도 식을 줄 모릅니다. 특히 토러스 판매의 대부분이 이 점 공 에코부스트 모델이라는 어, 사실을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골프백 다섯 개를 넣고도 적재 공간이 남는 대형 세단에 이 점 공 세단을 엔진을 올린다는 것에 대해 우려가 없지 않았지만 그것은 단지 기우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고 출시 이 년 만에, 어, 다름 아닌 고객들께서 이러한 부분을 증명해 주시고 더욱 사랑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럼 오늘 포드 링컨 부스에 많은 차가 있지만 어, 머스탱을 놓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올해가 머스탱 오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저희 포드 부스에도 어, 머스탱 오십 주년을 어, 기념하는 특별한 공간을 저기 우측에 마련을 해놓고 있습니다. 젊음과 꿈, 긍정과 자유를 상징해온 머스탱의 오십 년 역사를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작년 십이월 전세계 육 개 도시에서 동시에 진행된 어, 출시 행사를 통해서 그 모습을 드러낸 육 세대 머스탱이 연내에 복시, 어, 국내에 출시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링컨에 좀 더 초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아메리칸 럭셔리 카의 상징 링컨은 전통의 새로움을 더하고 품격의 혁신을 더한 브랜드로 거듭 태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링컨은 이천십육 년까지 총 네 개의 All New 최초 모델을 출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었는데요. 그 시작을 알리는 모델이 이미 잘 아시다시피 링컨 엠케이지입니다. 우아함과 파격, 보수와 진보 등 링컨이 상반된 가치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모델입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기품을 잃지 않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버튼식 변속기로 연출되는 실내 공간과 그리고 세계 최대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안전과 편의장치, 첨단 기능 등 프리미엄 세단이 갖춰야 할 가치를 빠짐없이 갖춘 엠케이지는 지난 오월 출시된 이후에 끊임없이 고객 여러분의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엠케이지에 이어서 링컨의 미래를 끌고 갈 새로운 네 종의 차종 중에 그 두 번째 주인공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컨 최초의 럭셔리 컴팩트 에스유브이. 자, All New 링컨 엠케이씨를 만나보시죠.
자, 여러분, 링컨이 자신있게 선보이는 컴팩트 에스유브이 All New 엠케이씨입니다. 어떠세요? 디자인 마음에 드십니까? 저희가 가장 역, 역점을 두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디자인 부분입니다. All New 엠케이씨는 링컨만을 위한 최고의 엔지니어링 팀과 디자인 팀의 협업으로 태어났습니다. 우아한 곡선의 흐름 속에서도 링컨 특유의 날개의 형상의 그릴과 에스유브이 특유의 역동적인 인상이 살아있는 모델입니다. 푸시버튼 어, 타입의 기어 변속기는 어, 내부 공간을 심플하면서도 개성있게 연출을 해줍니다. 비스타 루프는 오픈카에 비견될 만한 탁월한 개방감을 선사를 해줍니다. 겉모습뿐만 아니라 엠케이씨는 에스유브이 본연의 목적에도 충실합니다. 이 점 공 에코부스트 엔진 및 양산차 최초로 선보이는 이 점 삼 에코부스트 엔진이 강력한 파워와 토크를 제공합니다.
동시에 링컨 driving control, 연속 damping 제어 등 다양한 기능을, 기능을 강인함 속에 부드러움이 조화된 최상의 운행 조건을 약속해 드립니다. 한마디로 꽃미남의 외모와 상남자의 매력을 겸비한 완벽한 에스유브이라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엠케이씨는 특히 운전자를 맞이할 줄 아는 믿음직한 에스유브이입니다. 보시는 영상에서도 나오는데요. 엠케이씨만의 approach detection 기능은 운전자가 다가가면 어두움 속에서도 welcome light와 조명이 켜지면서 운전자를 반갑게 맞이합니다. 감성적 프리미엄을 원하는 우리나라 고객들에게 특히 잘 어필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역동적인 driving, 패션 지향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첨단 기능과 감성적 가치를 한데 담은 링컨 최초의 compact 럭셔리 에스유브이. 엠케이씨는 조만간 여러분 국내 소비자들을 만나러 찾아갈 것입니다. 올해도 포드와 링컨의 성장을 위한 노력을 저희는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한국 시장에 더 많은 고객분들을 찾아가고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남은 기간 동안 저희 모터쇼를 더욱 마음껏 즐기시고요. 올 한 해 저희 포드 링컨에도 변함없는 사랑과 격려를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 포드 링컨 press conference의 마지막 순서로 photo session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의 바다 세계를 품다. 이천십사 부산국제모터쇼.